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 메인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. 경북도청 앞마당에 올겨울 첫 나눔의 열기가 피어올랐습니다. 경상북도와 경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 아희망 이천이십육 년 나눔 캠페인의 시작을 알리는 출범식과 사랑의 온도탑 제막식을 열었습니다. 올해 캠페인은 행복을 더하는 기부, 기부로 바꾸는 내일을 슬로건으로 십이월 일일부터 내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육십이 일간 백칠십육억 칠천만 원 모금을 목표로 진행됩니다. 출범식에는 김학홍 행정부지사, 박성만 도의장 등 주요 인사 오십여 명이 참석해 캠페인 선포와 희망 메시지 전달, 첫 기부 행사를 이어갔습니다. 이번 첫 기부에는 경북농협, 아이엠뱅크, 경북개발공사 등이 참여하며 따뜻한 출발을 알렸습니다. 또한 경북 어린이집연합회 아동의 첫 개인 기부도 눈길을 끌었습니다. 경북 최초의 희망 이천이십육 년 아너소사이어티 회원과 나눔 명문기업 나눔 리더스클럽 대표들도 함께하며 나눔의 의미를 더했습니다. 전우헌 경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장은 경북 산불 등 잇따른 재난으로 기부가 위축된 상황에서도 나눔의 가치가 더욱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김학홍 행정부지사는 이번 캠페인이 어려운 이웃에게 희망을 전하는 기적의 씨앗이 될 것이라며 도민의 참여를 부탁했습니다. 오늘 세명일보티비와 함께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늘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.